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And all we need is love, love, love. And all we need is love, love. And I just wanna feel like I'm gonna be here tonight when all the lights come up and it's just you and I. Don't leave me alone, I won't survive. Don't leave me alone, defend my life. I need love. I need love. I need love. I need love. Don't leave me alone, I won't survive. Don't leave me alone, defend my life. I need love.
방배동 신축 투룸 다세대 빌라 알아보겠습니다. 강남권이 갈수록 많은 인기를 더해가고 있어요. 요즘 통계를 보면은 도리어 주택 가격이 상승하면서 강남권에 있는 주택들은 외지인이 더 많이 사들인다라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외지인이라 하면 기타 지방과 그다음에 해외 거주자들을 포함하는데요. 이들이 지금 특히 서울 시내 분양가 상한제로 인해 새 주택에 대한 희소성이 더해갈 거라는 것, 공급이 거의 되지 않는다라는 것 때문에 강남권, 특히 강남권은 또 고액의 많은 아파트들이 전국에서 지금 15억이 초과하는, 그리고 9억이 초과하는 아파트들이 가장 많이, 거의 80%가 강남권은 9억 초과입니다. 그러다 보니 대출도 막히네 어쩌네 하지만 그래도 외지인의 부자들은 그런 대출에 상관없이 돈을 들고 들어와서 강남권의 주택을 구입한다라는 통계가 나왔는데요. 그 이유는 저금리 기조 때문이겠죠. 그리고 많은 유동자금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은행에 내 현금을 들고 있는 것이 실물자산의 가치에 떨어지기 때문이죠.
그럼 서두는 여기까지 하고, 강남권에 위치해 있는 방배동 신축 투룸인데요. 첫 번째로는 지금 방배동이라는 지역은 가장 주목해야 할 곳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뭐 가장 큰 대단지에 재건축이 들어서는 거죠. 이곳은 주택단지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기반시설이 다 잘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재개발이 아니라 재건축으로 들어가게 빠르게 들어간다라는 얘기입니다. 한 6개 구역이 들어가는데요. 그러다 보니 방배동 일대 주택이 귀해지는 현상이 일어나게 되고요. 그 주택들이 재건축이 되었을 때는 고가의 또 아파트들로 들어서기 때문에 주택이 더 희소해집니다. 그러나 또 학군도 다 갖췄고 교통여건, 직주근접, 그리고 역세권까지 갖춘 주택이 더 귀해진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 몸값이 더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테헤란밸리와 인접해 있기 때문에 뭐 그쪽 수요층들, 그 수요층들을 그대로 업무 지역의 수요를 받아들일 수 있고요. 그리고 서초 법조타운이 가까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법조인들의 또 수요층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2호선 더블 역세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2호선과 4호선의 더블 역세권을 또 포함하고 있어서 외부의 뭐 웬만한 직주 업무 지역들은 모두 이곳에서 다 받아 안을 수 있는 위치이고요. 특히 우리나라에서 무시할 수 없는 것이 있죠. 예, 바로 학군입니다. 예, 8학군 초중고 프리미엄을 그대로 가져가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히 가격 알아볼게요. 네, 본 매물은 핵심 노선인 2호선과 4호선의 더블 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초역세권의 투룸 다세대 빌라인데요. 2호선과 4호선, 예, 사당역입니다. 방배동이지만 사당 쪽에 좀 더 가까이 있다 보니 이 프리미엄을 다 누립니다. 2호선과 4호선. 당연히 2호선과 4호선은 우리나라의 3대 업무 지역인 종로 일대라든가 강남권 일대, 그리고 여의도 일대도 충분히 다 커버가 가능하고요. 전용 면적은 26.04제곱미터로 실사용 면적이 13평 정도 되는 그런 크기인데요. 여기 잘못됐군요. 이거는 평으로 가겠습니다. 네, 13평. 2호선 더블 역세권뿐만 아니라 이제 초중고등학교가 가까이에 다 인접해 있기 때문에 8학군 그대로 다 받아 안을 수 있고요. 그리고 각종 편의시설 당연히 오래된 그 주택가이기 때문에 잘 갖추고 있습니다. 그것도 강남권이기 때문에. 예, 근데 일단은 디자인이 새로 신축한 빌라이기 때문에 상당히 모던하고 깔끔하게 군더더기 없이 잘 그리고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기타 모든 그 시설들, 그러니까 이미 뭐 옵션으로 들어있는 시설들은 기본으로 뭐 세탁기, 냉장고는 다 들어있습니다만 그 이외에도 예, 아일랜드 식탁이라든가 식탁 따로 필요 없고요. 화장실 뭐 모든 부분이 알차게 또 들어있고요. 방 안에도 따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천정형 에어컨이 예, 강남권만이 누려야 되는 프리미엄이죠. 예, 거실도 천정형 에어컨이 있습니다. 거기다 요즘에는 미세먼지 때문에 예, 공기 순환기 따로 문 열어놓지 않아도 공기가 또 환기가 되는 순환기가 그대로 들어있기 때문에 최첨단의 뭐 모든 옵션은 다 갖췄다고 보시면 되고요.
분양가는 4억 5,800만 원이에요. 임대가 당연히 이런 모든 시설을, 그리고 초역세권의 더블 역세권, 그리고 강남권에 위치했기 때문에 임대가도 높습니다. 예, 특히나 이런 전세의 어떤 임대가는 실수요자들이 그대로 형성하는 거지 만들어질 수가 없기 때문에 이 가격은 그대로 전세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했을 때 전세를 활용하면은 3억 8,800만 원을 활용하셨을 때 7천만 원으로 갭 투자가 가능하십니다. 예, 9억 원이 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뭐 전세를 산다고 해도 전세를 끼고 사놓을 수 있는 그런 또 물건이죠. 그 다음에 네, 위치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위치는 사당역에 가까이에 있는 방배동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2호선과 4호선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입니다. 여기가 사당역인데요. 가까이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어요. 특히나 방배 지역은 굉장히 그 몸값이 높아지는 이유가 방배 지역에 지금 6개 구역이 재건축을 앞두고 있고 이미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주도 시작했기 때문에 교통 여건은 뭐 앞으로 더 좋아졌죠. 서리풀 터널이 또 개통이 되었기 때문에 전에는 한 돌아서 30분 걸렸던 강남역 쪽으로 테헤란로로 이동할 때, 차량으로 이동할 때 쉽지 않았어요. 차가 상당히 막히는 정체 구간이었죠. 대로변이 아니라 작은 도로들을 이용해서 사이사이로 갔었습니다. 이유는 바로 이 서리풀 공원 위쪽으로 해서 지금 장제 터널이라고도 하는데요. 정보사 사령부 부지에 기밀부지가 있었기 때문에 막혀 있었습니다. 그것을 터널로 개통하면서 이제는 7, 8분대로 바로 테헤란로 업무지역까지 바로 이동이 가능해요. 물론 지하철을 타면 뭐 서너 정거장밖에 되지 않습니다. 테헤란로까지는. 그 이외에도 뭐 법조타운이 가까이에 바로 서리풀 터널 가까이 쪽으로 위치해 있죠. 옆쪽에. 그래서 뭐 법조타운이 있고 그 다음에 뭐 병원도 가까이 위치해 있어요. 강남 성모병원, 예, 교대역 쪽에 해서 성모병원, 예, 강남 쪽으로 이루어지는 곳에 있고요. 예술의 전당, 예, 문화 서초구 주민들은 예술의 전당에 예, DC가 굉장히 많이 돼요. 아니면 공짜이거나 굉장히 많은 또 예술 문화 생활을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도 양재 R&D 센터가 또 가까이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곳은 지금 뭐 계속해서 더 확장해가는 우리나라 4차 산업의 대표적인 곳입니다. 그리고 경부고속도로가 또 가까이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것도 또 터미널 쪽으로 해서 지하화에 대한 개발 호재도 있고요. 그 건너편으로는 예, 반포 재건축 단지가 있습니다. 뭐 앞으로 뭐 주공이 수두룩하게 또 재건축을 할 것인데요. 이곳에 대한 이주 수요나 주변, 일단은 주변이 모두 방배동 일대 6개 구역과 뭐 반포동 일대 모두 이제 수십억, 수십억? 네, 그쵸. 20억 이상 되는 아파트들로 변모할 곳이에요. 그러다 보니 주택가격 동반 상승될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뭐 주변에는 테헤란로 일대 업무 지역들, 그리고 그 이외에 뭐 9호선 삼성역이죠. 9호선 삼성중앙역에서 2호선 삼성역까지 여기입니다. 이 일대도 어떻게 변합니까? 예, 당연히 또 영동대로 개발이랑 GBC 타워의 뭐 갈수록 어떤 인력 창출이죠. 일자리 창출이 되면서 많은 수요층들이 더욱더 증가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2호선, 뭐 당연히 2호선은 어느 지역을 다 아우르는, 모든 업무 지역을 아우르는 곳이기 때문에 그 2호선의 역세권 하나만으로도 어느 지역에 있든지 인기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이건 강남권에 위치한 또 2호선과 4호선의 더블 역세권이라는 게 가장 큰 메리트이고요. 그 다음에 개발 호재 중에는 지금 서초로 지구단위 계획안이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어떤 것이랑 맞물리냐면 지금 서리풀 터널이 2019년 4월에 개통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대로변이 뚫리게 됐죠. 그러면서 주변에 뭐 사당이나 뭐 아니면 방배동 일대에서 서초대로를 통해서 강남역까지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이게 이제 7분대로 30분이 7분으로 단축이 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변 지역들 상습 정체 구간이었던 곳이죠. 돌아 돌아 다니면서. 근데 이곳이 교통 여건이 해소되면서 주변 지역에 대한 개발 압박을 크게 받으며 가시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 지역들 법원단지 일대로 해서 그 간선변의 주거지역뿐만 아니라 그 지역들이 종상향이 됐다고 해야 되겠죠. 준주거 지역에 상향이 됐습니다. 그래서 리모델링 활성화를 구역으로 지정했는데요. 이게 또 가만히 또 보셔야 돼요. 이 일대에 토지들이 있는데 이곳을 우리나라 거대 시행회사 어디라고는 그 D 시행회사예요. 우리나라에 손꼽히는 D 시행회사인데 모두 땅을 사들였다라는 정보입니다. 예, 이곳에 IT밸리의 연이은 또 펜테크 산업을 형성시키는 그런 또 업체들을 그리고 그런 건물들을 지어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미 토지가 매각이 되었어요. 이건 서서히 지금 종상향이 되면서 주변 지역이 강남역에서 지금 강남역하고 서초대로 중간에 보면은 뭐 삼성 본사가 있죠. 그런 것들이 점점 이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롯데칠성부지나 코오롱부지는 강남 그 서초와 강남구 사이에 있는 삼성이나 뭐 GT타워 이런 것들과 굉장히 상반되게 이곳은 철조 어떤 공장 창고같이 이 부지가 지금 형성돼 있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곳은 당연히 다시 개발을 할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대로 강남의 노른자의 땅에다가 창고 물류센터 같은 것을 그대로 놔두지는 않을 것입니다. 근데 이 부지가 만만치 않게 큰 부지라는 것이죠. 지금 이 부지를 잠깐 뭐 살펴볼게요. 지금 롯데칠성 부지가 한 43제곱미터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코오롱 부지가 한 35제곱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총 다 하면은 한 78만 제곱미터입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한 큰 부지이기 때문에 이곳에 복합 업무 쇼핑타운들이 개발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부지이죠. 타기업에서 개발을 하는데 뭐 공공시설을 개발할 것 같지는 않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진흥아파트나 뭐 이런 부지들도 종상향이 돼서 아마 많은 또 비싼 아파트들이 들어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 서리풀 터널 상부층에는 지하는 이미 터널로 뚫렸고요. 상부층에는 지금 우리나라 또 예술의 전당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2의 예술의 전당이라고 하는 문화 클러스터를 또 개발하는 예정을 이미 잡아놨고 터잡기를 해놨다는 것이죠. 개발 호재들 참 많네요. 그 다음 개발 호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뭐 아시겠지만 이미 뭐 강남의 테헤란로 진입이 상당히 7, 8분 내에 진입할 수 있고 뭐 지하철을 타고도 몇 정거장 되지 않는다라는 거, 그리고 뭐 서초 법조타운 말씀드렸습니다만, 네, 여전히 법조인들의 또 수요층들을 그대로 받아 안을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양재 R&D 센터에 대한 개발이 상당히 큽니다. 양재 R&D 센터는 현재에도 KT나 LG, 삼성 등의 연구센터들이 이미 들어 있습니다만 그 이외에도 앞으로 더 확장을 하는 것들을 그 박근혜 정부 때 이미 우면산 일대 녹지를 완화해서 계속해서 이쪽에 대한 개발을 해가고 있는 중이죠. 특히나 이 R&D 센터라는 거는 4차 산업혁명과도 맞닿았기 때문에 앞으로 중요한 그런 또 산업시설들이기 때문에 더 확장할 수밖에 없고요. 한 4개의 쿼터 존으로 해서 지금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지도 여기다 한 75만 제곱미터 정도의 부지 규모를 가지고 있으면서 4개의 쿼터존으로 나누어서 R&D 그 코어 권역하고 기반시설, 그 다음에 상업시설 뭐 이런 것들이 모두 들어서요. 이렇게 했을 때는 중소연구개발 기업만 한 1000개소가 더 들어설 것이고요. 일자리만 해도 한 1만 5천 명 정도, 1만 5천 명이 아니라 1만 5천 개가 증가한다고 보면 되겠죠. 그렇게 했을 때 1만 5천 개의 인력 창출이 그보다 더하겠죠. 뭐 한 3만에서 4만 명 정도가 더 증가한다고 보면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어떤 인력 창출에 대한 그런 뭐 직주 근접 주요 핵심 업무지구로서의 역할을 하는 곳이 될 테니 앞으로 수요층 다 서초구 안에 들어있는 업무지역이라는 거, 예, 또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서초구에는 남부터미널의 복합화에 대한 개발이 계속해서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남부터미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것도 롯데칠성 부지나 아니면 코오롱 부지처럼 이렇게 창고, 철조물로 된 무슨 창고형으로 되어 있는 터미널이에요. 이게 강남에 있다라는 게 말이 됩니까? 주변 지역의 아파트들 상당히 고가입니다. 예, 모두 고가인 아파트들 둘러싸이는 이 철조물로 되어 있는 이 남부터미널이 당연히 개발을 하지 않을 수 없겠죠. 특히나 이곳은 지금 대명건설 아시죠? 대명건설은 우리나라의 또 유명한 건설 회사죠. 특히나 리조트 산업이나 이런 상업 시설들 굉장히 잘 짓는 회사인데요. 대명건설이 이미 사들였습니다. 이 부지를. 그 부지를 사들인 이후에는 지금 개발에 대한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좀 더 용적률을 높여서 받아야 사업성이 나오다 보니 그런 인허가 문제에 대한 문제로 계속해서 밀물 작업을 하게 될 테고요. 그러면서 터미널 복합화 타운이 또 들어설 예정입니다. 이렇게 조감도 등은 대략 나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사업이 있습니다. 대부분 터미널이 고속도로 옆에 가까이 인접해 있지요. 그러다 보니 또 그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없는데요.
특히 한남 IC에서 양재 IC 일대는 상습 정체 구간 중에 하나이고 경부고속도로는 항상 몸살을 앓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많은 신도시 분당이라든가 그 밑에 있는 수도권의 업무 지역이 없죠. 거의 베드타운에 가까운 그런 또 그 주거 시설들에 사는 거주하는 인구들이 이 업무 시설을 향해서 강남권의 업무 시설을 향해서 이 경부고속도로를 이용하기 때문에 상습 정체 구간입니다. 그래서 그곳을 또 지하화하는 사업이 추진 중이기 때문에 교통 환경 더욱 좋아질 예정입니다. 네, 지금까지 방배동에 위치한 투룸 다세대 빌라 알아봤고요. 강남권은 뭐 너무 고가의 아파트들로 들어서 있다 보니 그 이외에 집가 상승, 앞으로 계속해서 업무 지역들 시설도 좋아지다 보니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변 재건축 지역이 계속 재건축이 되다 보니 이주 수요는 당연히 풍부해질 수밖에 없고 그 지역의 아파트들 가격들, 새 아파트들 상당히 가격 높아지다 보니 동반 상승 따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강남권은 뭐니 뭐니 해도 8학군입니다. 8학군에 대한 또 수요들도 풍부하다는 거, 그리고 직주 근접이라는 거는 뭐 말씀드렸고요. 거기에다 하나 더 더블 역세권, 역세권 하나만으로도 타 지역에서는 인기가 많은 게 또 이 주거 지역의 특징인데요. 그것을 강남권 안에서 다 누리실 수 있는 알찬 매물입니다.
You light up like the stars in the sky. And when we touch, you come to life. And all we need.